네, 안녕하세요. 차탄생입니다. 저는 현대차 영상을 좀 찍어 드릴 건데, 일단은 삼 일 연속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런데 고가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주가 하락을 조금 맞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아무래도 조금 음, 멘탈적으로나 좀 힘드실 수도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일단은 우리가 양봉의 중심에 대한 부분들이 이탈이 나왔고요. 그죠? 이탈이 나왔고, 그 다음에 오일선도 결과적으로 이탈이 나왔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좀 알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일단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조정이 어, 아직 끝나진 않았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오십만 원 깨지고 이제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을 보셔야 돼요. 어, 그래서 신규 진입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부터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 내일부터 이제 보면 될 것 같고, 어, 물리신 분들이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비중이 크다, 어, 만약에 물리신 비중이 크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지금 당장 뭐 손절을 한다 뭐 이렇게 보기에는 저는 늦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마이너스가 거의 십오 퍼센트 이상 맞아 빠졌기 때문에 지금 일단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러나 단기적인 그림에서는 일단 계속해서 뭐요? 하방에 대한 압력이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좀 긍정적이게 볼 수 있는 거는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흐름에서 거래가 줄어들고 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매도 물량에 대한 부분들 있죠. 처음에 우리가 이제 육십만 원에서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오십삼만 원까지 거래량이 어떻게 터졌어요? 거래량이 칠백만 정도 터졌죠. 우리 전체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거래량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요 자리에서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요만큼 있었다라고 하면 이 다음날 오십만 원 초반대에서는 매도에 대한 물량들이 어떻게 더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사십구만 원대에서는 매도에 대한 물량들이 더 줄어들었다. 즉 뭐요? 거래가 줄어들었다라는 거, 매도에 대한 압박감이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마이너스 삼 점 육사 퍼센트, 그 마이너스 삼 점 오구 퍼센트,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삼 점 사삼 퍼센트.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하락에 대한 폭이 뭐 어때요? 하락에 대한 폭이 잡히진 않아요. 계속 마이너스 삼 퍼센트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일단은 매도할 사람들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데 하락폭은 뭐요? 계속적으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씩 잡히지가 않고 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반등에 대한 신호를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첫 번째, 거래량이 더 줄어드는 게 좋고요. 좋고요. 그 다음에 하락폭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로 내려와야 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비슷하거나 더 줄어들면서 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나 아니면 보합권에서 멈춰주는 흐름. 하락이 어떻게 하락이 잡히는 흐름들이 나와주면 이거 뭐다? 반등에 대한 신호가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내일 구간 기다리셔야겠죠. 지금 구간에서 뭐 해야 된다? 내일 구간 기다려야 된다. 내일 구간에서 어쨌건 이 구간에 단기적으로 이틀 동안 거래가 됐던 금액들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이 사십만 원 중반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신규 진입에 대한 관점을 이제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삼십만 원대 중반에 잡으신 분들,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 잡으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오십만 원이 깨질 때 우리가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정도 일단 익절을 좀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부터 남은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끌고 가면서 하락했을 때 우리가 익절했던 물량들을 일부 다시 담아내는 구간대로 잡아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매도세는 약해지고 있다라는 게 확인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일단은 현대차 그룹주 관련된 부분들 있죠. 뭐 현대차나 현대무벡스나 에이치엘만도나 현대위아나 에스엘이나 일 차 벤더가 되는 자동차 부품사들도 다 빠지고 있어요. 그리고 전통적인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늘 강세를 보였죠. 유로보틱스나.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로봇주는 이제 섹터가 두 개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전통적인 로봇주, 전통적인 로봇주 대 뭐요? 어, 신흥 로봇주. 자, 이렇게 섹터가 두 개로 나뉜다. 그래서 어떻게? 요게 순환하면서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인보우나 두산이나 유일 같은 전통적인 로봇주가 가는 시장, 그리고 그 사이에는 뭐요? 현대차랑 신흥 로봇주들이 어떻게 쉬어가는 구간. 또 레인보우나 두산 유일이 가다가 쉬어가는 구간 나오면 이제 뭐요? 신흥 로봇주들이 다시 올라가는 시장. 요게 될 것 같고, 기존에 많이 올라갔던 이제 사실 제가 말씀드렸던 뭐 작전주의 느낌이 나는 이런 휴림 로봇이나, 그죠? 휴림 로봇이나 뭐 무벡스는 우리가 좀 더 봐야겠지만, 좀 더 봐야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간 종목들 있죠. 많이 올라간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지금 구간에서부터는 뭐다? 조금 어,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 누가 보더라도 작전의 냄새가 진하게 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장대 음봉 맞고 지금 밑에 구간에서 십자도지나 단기적으로 뭐요? 거래가 터지면서 잡았지만 어쨌건 장대 음봉이 나온 종목들은 이제 뭐야 되나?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 이 회사들은 웬만하면은 안 건드시는 게 좋아요. 오르더라도 안 건드시는 게 좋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는 계속적으로 보유하면서 가시고 보유하면서 가시고 이제 조정이 나올 때마다 좀 담아야 되는 게 이런 애들, 현대차 관련된 부품주들 조금 담으셔야 된다라는 걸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에스엘 같은 경우가 제가 말하는 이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자, 우리가 전체로 봤을 때 자, 마이너스 사 점 육삼 퍼센트죠. 그죠? 마이너스 사 점 육삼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 자, 근데 오늘 구간 어때? 오늘 구간 거래가 줄어들면서 하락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마감됐죠. 자, 그럼 내일 구간에서 거래가 더 줄어들면서 하락폭이 어떻게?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로 잡힌다라고 하면 이 다음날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예요. 매도세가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현대차가 문제가 있어서 하락을 한다라는 관점은 아니에요. 저는 문제는 없고요. 이 노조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일단은 조금 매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해결될 부분이다. 해결될 부분인데 단기적인 노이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갔던 부분에 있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구간인데 거래가 계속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매도세에 대한 부분들이 약해지고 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일봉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흐름에서 뭐예요? 하락 추세고 거래가 줄어들고 있다까지 확인되고, 자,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확인해요. 주봉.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윗꼬리가 달렸죠. 그죠? 그리고 거래가 터졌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구간에 어쨌건 차익 실현 매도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왔다. 그죠? 여기까지 알 수 있겠죠? 차익 실현 매도 물량들이 나왔다. 거래가 터지고 꼬리가 달렸다라는 건 주봉에. 그리고 나서 단기적인 뭐요? 오 주봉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구간 사십만 원까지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은 부분이고요. 아마 다음 주 되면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그죠? 요 구간까지 조정이 좀 보여주지 않을까. 많이 나왔자 일단 이번 주는 사십만 원 중반대까지 많이 나왔자. 그래서 요 구간을 우리가 또 기회로 볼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신규 진입에 대한 부분들은 내일 구간부터 이제 준비를 좀 하면 좋을 것 같다. 내일 종가 보고, 오늘 종가 확인했는데 어쨌건 거래가 줄어들었지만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에 대한 폭이 잡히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내일까지 일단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이상이 있냐 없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상은 없다 라고 전달을 드릴 거예요. 이상 없다. 자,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라고 전달 드리면서 일단 조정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눌렸을 때 신규 진입에 대한 부분들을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전달을 드리고 싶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어, 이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올라갔을 때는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따라 붙는데 좀 내려가면 이제 뭐요? 내려가면 매도해야 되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위험한가? 어, 요런 생각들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 사실 그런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부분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올라가는 추세에서의 강력한 조정은 기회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 지금 구간에서 이제 기회를 좀 잡으시면 되고, 분명히 고점에 올라가다가 어, 따라 붙다가 지금 물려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강조드렸던 부분들이 뭐죠? 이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주가가 하락할 때 어, 쉽사리 접근하면 안 된다. 이 저, 저가 매수가 좋긴 한데 저가 매수가 좋긴 한데 바닥이 잡히고 나서 매수해야 된다고요. 하락하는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락하고 반등 하나 뭐야? 반등 하나, 반등에는 힘이 약하고, 하락하고 반등 하나, 반등에는 힘이 약하고, 이 전고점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못 넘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전고점에 대한 부분들 못 넘어주고 있다.
시각의 다른 가시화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뭐예요? 제대로 된 반등에 대한 흐름들이 아직 안 나오고 있다. 우리가 주식을 볼 때 추세라는 걸 좀 봐야 되거든요. 추세? 추세? 우리가 뭐 지금 보면은 고점에서 이렇게 우리가 본다고 했을 때 고점에서 내려온 추세가 뭐예요? 추세가 이렇게 되죠. 요런 추세. 자, 보겠습니다. <coughs> 추세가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우리가 적절한 매수 타이밍은 추세를 돌리는 구간들, 요런 구간이 추세를 돌리는 구간이 하나 뭐예요? 전고점을 넘어주는 구간들에서 매수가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멈추더라, 하락이 멈추더라도 넘어주고 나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죠? 이렇게. 그럼 지금 구간 또 어떻게 되겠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 구간이지 않습니까? 요 구간 단기적으로. 그럼 요 추세는 지금 어떻게 만들어졌냐? 단기적으로 요렇게 돼 있죠. 자, 지금 보면은 뭐 대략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 구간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추세가 만들어지는 저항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건 어디를 넘어줘야 되냐? 지금 보면은 간단하게 봤을 때 여기를 넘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얼마? 오십일만 오천 원. 여기를 넘어줘야지 뭐한다? 하락이 마무리가 되는 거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확실한 건 이거예요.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그죠? 여기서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뭐 사십칠만 원 뭐 이렇게 밀린다 했을 때 이 구간부터는 오십만 원 구간을 넘어주면 뭐다? 넘어주면 저점 잡히는 거다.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어 제일 좋은 거는 사십육만 원, 사십칠만 원까지도 계속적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오십만 원 넘어가는 그림에서 따라 붙는 게 제일 좋아요. 왜? 하락이 멈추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그때까지 어 기다리, 기다리고 매수하기에는 사실상 손가락이 근질근질 거리잖아요. 그죠? 저점 잡고 싶고. 그래서 이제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는 건데, 그 부분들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사십만 원 중반대 어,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 제가 오십만 원까지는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잘 기다리셨어요. 지금 구간. 그럼 사십구만 원부터는 이제부터 뭐요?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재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쪽에 물리신 분들은 최대한 기다리셨다가 사십만 원 중반을 기다리셨다 매수하는 게 낫다. 아니 그러면 여기까지 빠진다라는 거예요? 빠질지 안 빠질지 몰라요. 아니 그럼 지금 당장 매수해서 매수 안 하면 그대로 올라오면 어떡해요? 잘 봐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데, 내가 여기서 매수, 추가 매수를 안 하면, 안 하고 그대로 올라오면 나는 추가 매수 기회 놓치는 거잖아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죠. 여러분들은 이미 공격적인 매수를 통해서 위쪽에서 물량들을 매수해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비중이 커지는 겁니다.
맞죠? 비중이 커지는 거죠. 비중이 커지는 거죠. 자, 그렇다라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구간에서 매수를 막 올라갈 때 해놓고 또 비중이 커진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사십육만 원, 사십칠만 원에 대한 하락이 조금 더 발생하면 여러분들의 멘탈이 갈리겠죠. 그쵸? 그럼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판단력이 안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추가 매수는 뭐야? 대한 추가 매수는 최대한 낮은 가격에 하는 거다. 최대한 낮은 가격에. 추가 매수 가격이 안 오면은 안 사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지면 매수하고 오늘도 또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빠지니까 또 매수하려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매수하는 사람 있었을 거고요. 그냥 막 추가 매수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완벽하게 바닥이 잡히는 신호가 나오면 그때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리면서 일단 지금 구간 제가 봤을 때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어, 추가 매수 자리는 아니고 신규 진입 자리는 아니다. 내일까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어, 근데 내가 좀 싸게 그래도 지금 구간부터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 구간부터 뭐 해야 된다? 분할로 들어가야 된다. 내가 천만 원, 천만 원 매수할 거다 현대차. 그럼 지금 구간에서 많이 들어가봤자 이백오십만 원 들어가야 돼요. 왜? 밑에까지 하락에 대한 부분을 열어놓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빠진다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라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지 심리적으로 이기고 들어가요. 지금 여러분들 이때까지만 해도 <coughs> 죄송해요. 이때까지만 해도 뭐요? 아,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계속적으로 하다 뭐요? 아, 드디어 눌렸네. 지금 사야겠다고. 지금 샀을 거 아니야. 근데 윗꼬리 달리고 거래 터지고 음봉 마감했는데 또 매수 타이밍이에요? 아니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기다려야 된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나오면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요. 제가 현대차 관련돼서 매수 타이밍 나왔을 때 어, 제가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금 구간 제일 중요한 건 이상이 있냐 없냐 이 문제죠. 이상 없습니다. 이 아틀라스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그죠? 회사가 삼 일 만에 바뀐 게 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노조가 바뀌었잖아요. 노조 때문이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뭐예요? 단기적인 부분이요. 단기적인 부분들. 단기적인 부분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들은 단기적인 이제 매수 기회로 보면 된다라는 것까지 전달을 드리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타이밍 정확히 잡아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셔서 어디서 추가 매수할지 타이밍 보시고요. 내가 조금 더 정확한 타점에 대한 부분들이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을 어, 정보를 조금 얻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부분들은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자, 이쪽으로 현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부분들에 있어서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릴 거니까 단기적으로 현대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요렇게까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제가 봤을 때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그림이었다. 그럼 요 그림에서 누군가는 또 이제 기회를 잡고 누군가는 손절하겠죠. 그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개인 투자자가 손절하고 싶은 구간이 어딜까? 바로 지금일 거예요. 왜? 아, 잘못 샀다. 이거 문제 있다. 노조 때 못 간다 하는 그 구간들이 지금부터 생각하고 있을 거다. 그 요 구간에서 횡보를 좀만 하더라도 알아서 손절할 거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나올 때 우리는 받아서 다시 올라가는 상승 탄력 먹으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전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결과도 더 많이 가려면요, 상승 후에 조정 나왔다 가는 게 훨씬 더 많이 갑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건강한 조정이다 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조금 더 정확한 타이밍은 현대라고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